근데 살래?
야, 가는 길에 찐따 만나면 삥 뜯자.
이거 찐따 아니야?
얘, 걔 아니야? 야, 모자 좀 벗어봐. 모자를 뒤집어 쓰고 있어.
야, 근데 너 어제 말한 만 원 가져왔어? 이천 원, 육천 원, 칠천 원, 팔천 원. 야, 너희 집에는 만 원이 없어가지고 이천 원을 못 채워갖고 오니?
야, 너 오늘 팔천 원 갖고 왔으니까 내일까지 만 원 못 갖고 오면 만 원의 다섯 배야.
야, 근데 얘 누군지 알아? 이거 나한테 막 팔고.
아, 그냥 무시하고 이따 학교 끝나고 울령이나 가자.
야, 셀카돈이던데?
야, 너 돈 있어?
아니?
야!
진짜 해줄래? 야, 너 멈춰봐. 너 일로 와봐.
야, 일로 와봐.
너 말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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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온 김에 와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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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너도 와.
너도 오라고.
너도 오라고.
야, 야, 니 돈 좀 있냐?
야, 얘 돈 없으면 네가 받는 거야.
네?
이만 원.
야, 사만 원 있어?
야, 이만 원도 없는데? 만 팔천 원밖에 없.
야, 아니, 내가 쓸 거야.
아니야, 내가 쓸 거야.
줘봐.
아, 왜 싸워, 찐따 앞에서.
내가 돈 좀 있잖아. 야, 니 이거밖에 없냐? 니는?
저, 저 돈이 있긴 한데. 야, 있는 돈 다 줘.
야, 너도 만 원 이상이어야 돼. 니네 둘 다 같이 죽기 싫으면.
네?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저기 있다. 여기 있다.
야, 그거 도라에몽 가방이지?
여기요.
아이씨, 이게 죽으라고!
야, 너 지금 우리한테 시비 털 당한 거지?
야, 장난하는 거야?
야, 니도 와.
아, 죽을래?
아! 아니, 돈 이거밖에 없는데!
태호야! 안 돼! 왜 그래?
야, 너가 저번에 김태우 도와, 도와줬냐?
네? 뭘?
김태우 도와줬냐고.
어? 뭐?
운동장에서 봤잖아.
네.
이 백 원 주고 티니해.
너 김태호 어디 갔는지 알아?
김태우 지금 집 가는 것 같아.
전화해서 데리고 와.
네?
데리고 와, 빨리.
예?
걔 십 분 안에 안 튀어오면 네가 맞는 걸로 할게.
아, 근데 태호가 왜 와요?
있어.
걔 저번에 만 원 주기로 해놓고 도망쳤거든?
아, 그래서 사만 원을 받아야 해. 이자값.
어, 진...
아, 뭐해? 빨리 전화해.
난 태호 전화번호가 없어.
줘봐.
네 친구라면서 전화번호도 없어.
뭐, 내 거?
아니. 야, 삼만 원만 쓸게. 야, 장하진! 그거 전화하고 우리도 전화해줘.
응. 빨리 줘.
거기 백십칠이죠. 여기 제 친구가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어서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귀하는 학교폭력의 가해자로 처벌을 받아야 하므로 위원회에 출석 바람.
이게 뭐야?